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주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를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구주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좋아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축복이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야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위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은 누가 기록을 하고 언제 기록했는지 그 배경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에게 잊지 말아야 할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어요. 오늘 말씀은 우리는 처음부터 죄인이며 그 죄를 용서해 주실 분이 예수님이시기에 예수님께 죄를 용서해 주심을 비는 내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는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두운 방에 혼자 있을 때가 있었나요? 조용한 집에 혼자 있었던 경험이 있나요? 그래요. 글자 그대로 깊은 곳이라는 곳은 바다 깊은 곳, 산 깊은 곳, 마음 깊은 곳, 또한 나만이 알고 있는 골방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곳에서 예수님 앞에 내 마음 깊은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이 절에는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를 듣고 계셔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들은 티끌 같은 먼지의 모습인데 그 창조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계셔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리를 내어야 할까요? 불평과 원망의 소리를 내어야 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과 찬양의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합당한 소리를 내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고백처럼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소리를 내어야 하는 것이에요. 삼 절에서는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야 누가 서리이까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죄를 숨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순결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해요. 죄라는 것이 꼭 사람을 죽이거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사기를 치는 것들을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것도 죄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잘못을 고백을 하면 예수님의 거룩하신 보혈로 우리의 죄를 묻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셔요.
예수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지만 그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해주셔요. 그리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지혜롭고 사랑스러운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원하셔요. 오 절에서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나의 영혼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어때요? 기대하고 소원하고 원하잖아요. 그래요. 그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깨닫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에요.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창조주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 개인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온 나라와 온 민족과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모든 민족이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며 주이심을 온 나라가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인자하심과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러하기에 온 인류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며 즐거워하길 원하셔요. 오직 예수님께만 모든 사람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며 그분만이 우리를 죄에서 생명으로 이끄시는 분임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살아가면서 예수님만을 기다리고 사랑하며 소망하며 바라보아야 할 분이 예수님 한 분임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애쓰는 생활이 애쓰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광고가 있어요. 다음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수원종로교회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새벽 기도를 드리는 우리 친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